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clears throat> 1979년도에 이제 신학교에 들어가고 신학생, 전도사가 되었습니다. 오늘까지 한 길을 걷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신학생 때부터 그리고 신학교 제가 졸업하기 전에 그때부터 이제 제가 교회를 시작했으니까 꽤 오랜 시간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95년도 11월 달에 미국에 도민을 하고 그리고 96년도 2월에 이곳에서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그리고 한 지방에서 오늘날까지 이렇게 섬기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후배 목사님들에게 제가 그동안 의지가 되지 못했고 또 힘이 되지 못했고 또 방패나 그늘이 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정 목사에게 이렇게 마지막 폐회 예배의 설교의 기회를 주신 우리 감리사님과 그리고 실행부 위원들 또 우리 성도님들, 목사님들 모두에게 감사하고 지금까지 협력하고 도와주신 모든 분들 위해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제 이만큼 제가 인사의 말씀을 드리고 이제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 폐예배 설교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사명을 감당하는 공동체, 그러한 주제로 에스겔 3장 1절 이하 11절의 그 내용을 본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에스겔서는 BC 593년부터 571년 에스겔이 바벨론에서 기록을 했는데 바벨론의 포로 생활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상으로 해서 기록한 바 하나님께서는 에스겔로 하여금 사명을 감당토록 하기 위해서 어떻게 준비하였는지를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샌프란시스코 그리고 시애틀 지방 내에 교회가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사명을 아름답게 감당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자, 본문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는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첫째 어떠한 모습을 보여야 되느냐? 두루마리를 먹고 또 배에 넣으며 창자에 채워야 한다. 성경에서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에스겔 3장 1절을 보게 되니까 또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그렇게 말씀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3절에 보니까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그렇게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꿀같이 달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을 우리가 적용적으로 해석하면은 말씀 신앙을 확립해야 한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에스겔이 선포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이 두루마리거든요. 두루마리는 오늘의 성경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부르십니다. 인자야, 그렇게 부르고, 그러시고 나서 두루마리를 내어주시면서 명령하시는 것이 먹어라 이거예요. 두루마리를 먹어라. 그래서 에스겔은 입을 벌려서 두루마리를 어떻게 했습니까? 먹었습니다. 예, 오늘 본문의 내용은 환상이지요. 네, 실제로 두루마리는 짐승 가죽, 특별히 양피지, 양가죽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건 먹을 수는 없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환상 가운데 하나님의 명령대로 두루마리를 먹었더니 에스겔 뱃속에 들어가서 배가 든든해지고 그리고 입에서는 달기가 송이꿀처럼 달았다. 그렇게 이제 오늘 본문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하나님께서 왜 에스겔에게 두루마리를 먹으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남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먹고 소화시켜야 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여러분, 육신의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영양가 있는 음식물을 섭취하고 그리고 건강하게 되는 것처럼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은혜를 받아서 말씀이 내 심령에 가득 채워질 때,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송이 꿀처럼 단 것을 확신할 수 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을 남에게 전할 수 있는 복음 전달자로서의 상대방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감동을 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려면 먼저 에스겔처럼 복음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영광스러운 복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취해야 된다는 거죠. 잘 먹고 잘 소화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속에 가득히 채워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말씀이 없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자주 설교 말씀을 들어야 되고 말씀을 묵상해야 되고 성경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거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먹기 위함이거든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교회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관심사를 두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음식물을 먹고 과일을 먹고 그리고 음료를 먹어야지 그것이 내 속에 들어와서 살이 되고 피가 되고 그리고 뼈가 되는 것이 아니겠어요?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먹어야 되고 계속 들어야 되고 계속 가득 심령에 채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사람, 그 말씀이 단맛을 송이 꿀 맛과 같은 말씀의 맛을 아는 그러한 성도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말씀 신앙이 우리 가운데 확립이 될 때 우리는 사명을 감당하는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면서 십자가 앞에 우리가 나아가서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는 은총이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목사님들 그리고 중직자들도 여기 에스겔 선지자처럼 계속적으로 우리는 하늘의 양식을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받아야 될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자, 이와 같이 이 복음의 말씀을 우리가 먹을 때 영적인 힘을 가지고 우리 이웃을 향해서 그 힘이 발산이 되고 우리가 뻗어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 자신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인 두루마리를 받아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붙들리고 붙잡혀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첫째, 우리는 말씀 신앙을 확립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스라엘 족속에 가서 내 말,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로 그들에게 전하라, 고하라, 그런 말씀 우리에게 주셨어요. 에스겔 3장 4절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로 가서 내 말을 그들에게 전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에스겔 3장 5절에 보면은 보세요. 너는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운 백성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낸다는 거예요. 이것은 적용적으로 해석을 하게 되면은 말씀 실천 신앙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행함이 있는 신앙을 우리들에게 일러주는 겁니다. 자, 지금 자기 동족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벨론에 잡혀와서 포로로 잡혀왔으니까 몹시 고달프고 그리고 곤비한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모국어는 뭐냐면 히브리어잖아요. 그래서 자기들의 모국어 히브리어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5절에 보면 그렇게 나와 있어요. 너는 가서 누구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같은 모국어를 사용하라는 거예요. 같은 모국어를 사용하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로 어떻게 해라? 가라는 거야. 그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는 그러한 지시를 지금 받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은 한국 사람에게 가서 한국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알리라고 하는 말씀과 같은 거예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한국말을 다 할 수가 있고 그 말을 하면 알아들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언어 문제로 인해서 고민하거나 또는 핑계하지 말라는 거죠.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이 이민 생활을 하면서 이민 와서 말이 통하지 않는 언어를 사용하는 러시아 사람들, 중국 사람, 인도 또는 남미나 또는 아프리카 이들에게 가서 그 나라의 언어로 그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니란 말이야. 같은 동족인 한국 사람에게 가서, 그렇잖아요. 우리가 하고 또 알아들을 수 있는 한국말로 전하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가야 한다는 거예요. 방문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을 만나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가만히 앉아있지 말고 가라는 거예요. 말씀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이제는 가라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냐? 전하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우리들을 한번 돌아보십시다. 우리의 발길은 움직이지를 않습니다. 우리 입술은 굳게 지금 닫혀 있습니다. 우리가 가는 것을 망설이고 말씀 전하기를 두려워하고 겁을 내고 주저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왜 이러한 현상이 나에게 그리고 성도와 교회에게 나타나고 있는 걸 우리 스스로는 자문해 보아야 되리라고 봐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말씀을 잘 배워도 그리고 잘 또 그 말씀을 우리가 암송을 해도 그리고 우리가 발걸음을 옮기지 않고 그리고 입을 열어서 전달하지 아니하면 복음의 가치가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소용이 없게 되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들 부끄러운 사람들이 부끄러움을 많이 타고 또 소심한 성격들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더 어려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비상한 조치 한 가지 방법을 취하셨는데 그것이 세 번째는 세 번째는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얼굴과 이마를 금강석같이 굳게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이것을 적용적으로 해석하면은 담대한 증인 신앙이 되는 걸 말합니다. 에스겔 3장 8절을 보면은 보라, 내가 그들 즉 이스라엘의 얼굴을 마주보도록 너의 얼굴을 굳게 하겠고 그들의 이마를 마주보도록 네 이마를 굳게 하였으되, 그러면서 9절에는 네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같이 하였으니, 그리고 21절에 보면은 사로잡힌 내 민족에게로 가서 그들이 말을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7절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 민족은 완벽한 아주 완고한 백성입니다. 고집이 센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를 않는 백성입니다. 그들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세요. 에스겔에게 뭐라고 명령을 하십니까? 가라는 거예요. 그들이 잘 듣지 않는 것 알고 있다. 그러나 너는 가라는 거야. 보세요. 말씀을 듣지 아니할 것을 뻔히 알고 있는데 여러분, 그 사람에게 나아가서 자꾸 같은 말을 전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상대방의 반응을 우리가 예상을 해보면은 나를 피하다든지, 그렇잖아요? 피하지 않겠어요? 아니면 자꾸 나를 번거롭게 나를 번폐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때는 화가 나기도 하고 말이죠. 자, 지겨워할 수 있는 거예요. 사실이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뭡니까? 가라는 거예요. 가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전하라고 명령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준비시키는 비상한 방법이 무엇이냐? 에스겔을 향해서 그의 이마에 그의 얼굴을 금강석같이 굳게 하셨다. 이걸 긍정적으로 우리는 해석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은 소심하고 마음이 약한 에스겔에게 강한 마음, 흔들리지 아니하는 강고하고 담대한 마음을 갖게 하심으로 그로 하여금 사람의 숫자에 연연하지 않고 많던 적던에 구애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게 하셨던 겁니다. 사람이 많다고 자만할 것도 아니고 사람이 적다고 위축될 것도 아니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은 제가 1995년 11월 달에 도미를 했는데 96년 2월에 처음 저는 교회를 개척을 했습니다. 미국 와서 교회를 개척을 세 번을 했는데 그렇게 이제 산호세에서 개척 예배를 드렸습니다. 아내는 6개월 후에 자녀 때문에 한국에 돌아가서 혼자서 개척 목회를 했으니 참 가족이 없이 꽤나 4년이라고는 세월이 이게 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혼자서 개척을 했다 그러는데 우리 집사람은 늘 그렇게 혼자 한 것이 아니라 한국에 있는 모친이 1년에 한 번씩 들어왔기 때문에 들어와서 한 6개월씩 있기 때문에 혼자 한 것이 아니라고 참 지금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때 당시가 IMF 그 시절이었거든요. 더구나 그때였어요. 그 당시 나를 잘 알고 있는 분이 이제 그 당시도 우리 집에 방문하신 우리 김한종 목사님은 그 당시 이제 함께 우리가 거의 목회를 개척을 시작했기 때문에 잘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큰 교회당을 비싼 돈을 주고 렌트를 하고 예배를 드렸는데, 교회 한 350명쯤 되는 그러한 예배실에서 교인은 한 가정이에요. 그것도 한 가족이요. 한 시간쯤 차를 타고 오는데, 그런데 3살짜리 아들하고 5살 딸을 데리고 꼭 교회를 이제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큰 예배실 저 맨 뒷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하는 도중에 뒷문은 이렇게 열어놓고, 그리고 자녀들은 그 교회 뒷 밖에서 이제 그렇게 이제 놀고 있는데, 이분이 자꾸만 예배 시간에 말씀을 집중하지 않고 저 뒤에서 자꾸 뒤를 이렇게 돌아다 보다가 또 돌아다 보다가 그렇게 하더니 급기야 너는 힘있게 설교 말씀을 지금 전하는데 아이가 밖에서 넘어졌는지 울고 있었는지는 저는 이제 잘 모르겠는데, 그런데 아니 한 명이 지금 남아있어 설교를 듣는 그때에 그 한 분이 자리에서 떡 일어나더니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강대상에서 큰 소리로 설교를 하는데 갑자기 그 큰 교회 한 명이라도 교인이 있어서 다행인데 그 한 명마저 지금 밖으로 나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텅텅 빈 거예요. 나 혼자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제가 고민이 됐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야, 이거 지금 교인 한 명이 있던 교인이 밖으로 나가서 지금 교인은 텅텅 비어 있는데 설교를 계속 해야 되는 거야? 아니면은 이분이 중단했다가 들어오시게 되면 그때 설교를 해야 되는 거야? 고민이 됐어요. 저는 어떻게 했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우리 목사님들은 어떻게 하시면 좋겠습니까? 네. 자, 저는 교인 한 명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뼈저리게 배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우리는 교인이 적다고 위축될 것도 없습니다. 사람 숫자에 연연하지 말고 담대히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권면을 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은 모두가 복음의 빚진 자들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선포하고 전달해야 될 사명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잘 보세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역은 더더구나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복음을 받아들이기보다 복음을 멸시합니다. 그리고 기쁘게 받지 않고 즐겨 듣지 않습니다. 오히려 복음에 대해서 저희들이 불쾌하게 생각하고 조롱하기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종교 다원주의 영향으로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라고 하면은 지금 독선이라고 몰아붙이는 그런 시대입니다. 지난 1월 3일 날 여러분들 아시는 연방 하원 개원시키고 기도했던 분이 37년이나 주류교단 목회자였던 사람이에요. 37년을 주류교단의 중직으로 목회했던 사람의 기도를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그분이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했다는 소리가 없어요.
한마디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했다는 얘기가 없고 그는 유일하신 브라마의 이름을 그렇게 기도했고, 그리고 여러 종교들에 의해 다양한 신들의 이름으로 기도를 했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고 하는 걸 찾아볼 수가 없는 겁니다. 마지막 아멘도 어떻게 했어요? 에이멘. 근데 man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a man and a woman, 너무 이거 기가 막힌 이러한 기도를 지금 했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세상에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무엇을 보내주셨냐? 성령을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 이 권능을 받아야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을 통해서 권능을 힘입지 못하면은 우리는 소심해지고 부끄러워지고 그리고 두려워하고 비겁해지고 입술이 닫히게 되는 거예요. 사도행전 4장 이하를 보게 되면 초대교회 성령 충만 이후에 비겁하고 옹졸했던 제자들과 성도들의 변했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처럼 담대했던 베드로의 모습, 그리고 천사와 같은 스데반의 모습, 바울의 당당한 모습, 야고 감독의 순교하는 이 모습들, 한결같이 사람들은 성령의 충만으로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 눈치 보지 않고 겁쟁이가 아니고 오히려 죽음마저도 불사했던 담대함이 그들의 서려 있었다라고. 아무도 그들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왕도 안 됐습니다. 권력자나 군중들도 대적자들도 그들이 전하는 복음의 전달을 누구도 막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자본주의 본류인 이 미국에서의 사람들은 이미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황금이 그들의 신이 됐습니다. 돈이, 물질이, 재물이 그들의 신이 되었고, 그리고 부귀영화, 그리고 쾌락과 육적인 욕망 즐기는 이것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데, 그리하면 그리할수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간섭하는 것 싫어하는 거예요. 세상 즐거움에 저희들이 탐닉하면 할수록 복음 받아들이기를 거부하는 시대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예요. 특별히 실리콘밸리를 중심으로 했던 이곳, 또 시애틀, 여러분 지금 우리는 그런 상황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또 세상에서 우리가 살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 그 사람들 가운데 또 독손이라고 하는 말이 듣기 싫어가지고 담대한 믿음으로 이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시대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도 또 생각해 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 한국의 처벌금지법 같은 법안들이 미국에서 통과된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저 유럽의 교회가 속절없이 무너진 것처럼 뭐 한국이나 미국이나 뭐 같은 그런 운명에 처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무너져 갈 것이라고 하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미 이 교회는 세속화되었다고 봅니다. 많은 성도들도 그렇다고 봅니다. 그러면 주의 종들의 모습은 어떤가 한번 스스로를 돌아봐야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세상하고 교회하고 뭐가 다른 거예요? 여러분, 성도와 세상 사람들이 무엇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가? 추구하는 가치관이 다릅니까? 인생관이 다릅니까? 물질관이 다릅니까? 그렇다고 믿지 않는 세상 사람보다 우리가 더 정직합니까? 정의롭습니까? 경건합니까? 도무지 발견하기가 쉽지를 않은 거예요. 교회가 세속화가 되고 잘 살게 되면 교회는 이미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교회 숫자는 줄어들고 교회가 문을 닫는다고 할지라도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게 되는 거예요. 지난 몇 년 사이에 우리 미 서북부 지방 그리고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지방 여기 제가 이렇게 보니까 한 10여 개의 교회가 사라진 거예요. 이건 무서운 일인데도 우리는 이 놀라운 사실에 놀라워하지 않아요. 그러려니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사회가 어디를 향하여 가고 있는지 전 세계가 지금 미국을 주목하고 있지 않습니까? 한번 무너지기 시작하면 회복하기가 어렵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도덕, 우리의 마음이 착잡한 거예요 지금. 이 시대에 우리는 불행히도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사실을 우리는 지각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의 중직들, 지도자들의 관심이 뭡니까? 영혼구원, 생명 사랑하는 것보다는 교권과 명예와 권세 얻기에 관심이 크지는 않은가요? 우리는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할, 재정비해야 될 그러한 시급한 때입니다. 우리가 싸워야 할 공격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령의 검이라고 에베소 6장 10절 이하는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일날 섬기는 교회 설교의 일부 중을 여러분들 언급해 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의 몸속에 병균이 침입하면 상식적으로 백혈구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몸을 보호하고 지키기 위해서 우리의 몸에 침투하고 있는 병균과 세균과 어떻게 됩니까? 싸워야 되는데 싸우려고 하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몸을 보호하고 지키기 위해서 마땅히 침범에 들어온 적군인 세균과 싸워야 하는데 무슨 이유인지 도무지 싸울 생각을 하지 않고 몸속에 적군인 세균이 침범에 들어와도 그 병균을 못 본 척 지나치고 무심하게, 그리고 못 본 척하고 팔짱 끼고, 그리고 적군을 어떻게 병균의 눈치만 살피는 거야. 이렇게 세균과 병균과 싸우지 않고 적당하게 넘어가고 넘어가고 타협하다 보니 병균은 더 기세를 부리고 활기를 치게 되고 결국은 몸은 망가지고 병균에 의해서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국가도 마찬가지예요. 전쟁을 책임진 군인들이 적군들이 침투해 들어와도 싸울 생각을 안 한다. 그것은 이미 패배를 자인하는 꼴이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생활, 믿음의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근신하고 깨어있지 않으면 영적 싸움을 싸우려 하지 않는 거예요. 그저 적당히 기회만 보고 모른 척하고 아니면 타협하다 보면은 우리는 영적인 싸움에서 패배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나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세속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닮아가고는 있지만 그러나 깨어있지 않으면 그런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세상을 따르고 닮아가면은 개인도 무너지고 사회도 무너지고 교회도 무너지고 가정도 결국은 다 불행하게 무너져 내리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분명한 사실은 우리가 세상을 말씀으로 끌어오지 않으면은 결국은 우리가 세상 속으로 끌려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야. 중립은 없습니다. 끌려 들어가든지 끌고 나오든지 둘 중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금묵자흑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제 고향이, 제 자란 곳이 강원도 영월인데 여기에는 시멘트가 많이 생산이 되고 석탄이 많이 생산돼요. 근데 이제 버스가 지나간다든지 차가 지나간다든지 기차가 지나가면은 그 가루가 이렇게 휘날립니다. 그래서 자기는 손으로 건드리지도 않았는데 그것이 바람에 날려가지고 몸에 붙고 얼굴에 다 붙어서 어떻게 되느냐, 꼭 세수하고 이거 씻어버려야 되는 거야. 우리는 우리 자신도 모르게 이미 세상을 닮아가고 세상에 물들어가고 있지 않나 생각해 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의 담대함으로 하나님의 말씀, 이 복음을 저희들에게 듣든지 아니 듣든지 외칠 수가 있다면 우리는 세상도 구원하고 나도 구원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고 침묵하고 말씀 전하기를 거부하고 타협을 한다고 하면은 우리는 세상도 나도 가정도 교회도 무너지게 되지 않겠나 걱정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받아 누리는 그 모든 사랑, 얼마나 큰지 우리가 측량할 수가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는데, 그런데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최대의 관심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영혼 구원이요 생명 살리는 이 일인데, 우리가 그 일에 좀 나태하거나 등한히 하지 않았는지 무심하지 않았는지 우리는 돌아보아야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가 다가갈 수 있는 모든 사람에게 관심을 갖고 하나님의 사랑을 그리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에스겔이 두루마기를 먹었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신앙으로 나아가기 바랍니다. 에스겔이 동족 이스라엘에게 보내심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동족 한국 사람들에게 나가기를 바랍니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전하는 용기를 얻었던 에스겔처럼 오늘 우리도 담대함으로 증인 신앙을 실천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담대하게 하셔서 우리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지방과 그리고 섬기는 교회마다 사명을 감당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허물과 죄 가운데 있던 저희들을 구원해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 지방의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아름답고 복된 사명을 감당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